볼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받으면 되는 거야. 볼이 아직 안 왔는데 내가 나가면서 받는단 말이야. 그지? 다시 한 번 더. 자, 안아놓고 이렇게 받으면 편한다. 여기서 내가 나간단 말이야, 이렇게. 어, 요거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 어, 전국에 계신 족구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친절한 홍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공격 레슨이 아닌 수비 레슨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오늘 송기주와 송관장님과 함께 어, 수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비의 기본은 우리 그 가장 넓은 이 안축 부위로 받는 게 가장 안정적인데, 많은 수비 기본 영상들을 보면은 요렇게 서가지고 요렇게 알려드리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요렇게 앉아서 요렇게 받는다든지, 요렇게 앉아서 뭐 헤딩을 한다든지, 어, 요런 부분이 많은데, 어, 저는 이제 요렇게 서기보다는 항상 설 때 오른발잡이는 요렇게, 왼발잡이는 요렇게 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 요렇게 서야지만 순간적으로 높고 몸쪽으로 오는 볼을 틀 수도 있고, 그리고 빠른 볼 같은 경우는 죽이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턴을 할 수가 있고, 또는 이 상태에서 튀어나가기보다는 이 상태에서 튀어나가는 게 조금 더 용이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강부 선수들 보면은 막 달려가서 달려가면서 옆으로 터치하죠. 아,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연습하지 마시고 항상 사이드, 항상 사이드 이렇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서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저같이 잘하는 사람들이야 발이 이렇게 쓰더라도 일자가 됩니다. 발이 일자가 돼요. 정면을 보더라도. 헌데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발이 좌측으로 합니다. 발이 우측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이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헤딩을 할 때도 이렇게 해서 헤딩을 하면은 허리에 튕김이 있을 수 있지만 중심 잡기가 너무 힘들고 순간적으로 앞으로 밀어줄 수 있는 부분이 없다. 하지만 자, 옆에서 볼게요. 이렇게 헤딩하는 사람도 있어요. 따가지고 그냥 이렇게 헤딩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정석이 아니라 항상 얘를 빼주고 하체 힘으로 뒷다리를 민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절대 머리가 다운되거나 들지 않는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중심을 잡기 위해서예요. 팔을 이 상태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몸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공을 조금 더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팔은 내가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막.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상관없어요. 살짝 들어만 주면은 여기서 이제 중심 잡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단 요렇게가 제일 기본이고, 이제 한번 볼을 한번 던져보면서 어느 부위에 맞아야 되고 어느 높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갑니다. 오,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 나이스. 왼발. <laughs> 왼발 갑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나왔죠? 자, 체인지. 네, 체인지. 자, 왼발. 오케이. 자, 송관장님이 더 자세가 안정적이죠? 자, 송기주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비슷하지? 네. 어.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주는 저한테 많이 배웠기 때문에 발목을 요렇게, 그리고 우리 송관장님도 발목을 요렇게 하는 것까지 훈련이 돼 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꼭 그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요렇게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는 것이 더 상위 클래스를 가는 훈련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송관장님과 송기주의 차이는 뭐다? 여기서 마중 나가느냐, 내 섹터 안에서 안고 차느냐의 차이예요. 우리 송관장님은 잘했지. 기준은 여기서 안 됐단 말이야. 그럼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비교해 볼게요. 자, 볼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받으면 되는데, 볼이 아직 안 왔는데 내가 나가면서 받는단 말이야. 그지? 다시 한 번 더. 자, 안아놓고 이렇게 받으면 편한데, 여기서.
그냥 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요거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보여드리자면은, 자, 오케이. 자, 이렇게 어때요? 앞을 보고 하지 않는다. 옆을 본다. 자, 공의 옆, 옆을 봐서 이렇게 낮은 곳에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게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송기주가 지금 이 내용을 잘 파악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잘 파악했습니까?
했을 것 같아요.
오케이, 했을 것 같다. 약 느낌은 복숭아뼈 앞에서 받는다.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앞 정도에서 받는다 생각하면 돼요. 또 나오죠? 음. 자, 그래요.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되면 안 되냐면은, 볼을 마중 나오면은 뒤에서부터 밀어주는 이 힘으로 컨트롤을 해야 되거든요. 그 리시브도 수비도 이 길이를 뒤에서 이렇게 차주는, 안쪽도 그렇고 공격도 뒤에서 차주는 힘으로 컨트롤 해야 되는데, 보세요. 차주는 힘이 끝나고 남아있는 거 가지고 찰라니까 볼이 안 나간단 말이야. 방금처럼. 그지?
네.
그 뒤에서부터 가는 힘으로 거리를 조절해야 되는데, 가는 힘이 끝나고 여분의 힘으로 찰라고 하니까 지금처럼 이게 안 나가는 거야. 한 번 더. 기다렸다가, 그렇지. 기다렸다가, 오케이. 기다렸다가, 다시. 기다렸다가, 오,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인 거지. 오, 편하지? 아까처럼 마중 안 나오니까 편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홍관장님. 어이, 부드러워. 오케이. 조금 더 역회전을 준다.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볼하고 너무 가깝기 때문에 복숭아뼈에 맞는단 말이야. 조금 낮추고 좀 더 앞에다.
네.
그렇지. 멈추지 말고 항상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된다. 복숭아뼈 하다 보면은 이렇게 복숭아뼈가 맞아요. 근데 괜찮아. 꺾어놓은 상태에서 복숭아뼈 맞아도 수비가 가능해요. 근데 웬만하면은 정확하게 포인트에, 어느 포인트죠?
네.
그렇죠. 어, 신발 이쁩니다.
그렇지! 그렇지! 완벽했어. 오케이.
어, 시- 신발이 좋아서 잘 되는 거 아닌가?
어, 신발 좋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무튼 우리 송 관장님도 노력 많이 했죠? 한 말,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꺾는 거 훈련 힘들었습니까?
예. 아니요, 계속
쉬웠습니까?
아, 아직도 지금 하고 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예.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예.
아, 출출할 때도.
그래서 요렇게 해주는 게 상위 클래스로 가는 지름길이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서 오늘 이렇게 기본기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수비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알려드렸는데 아마 이번 영상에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한번 연습, 열심히 연습하시면은 어, 이제 상위 클래스로 가는 그런 수비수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영상 봐주시느라 아, 감사합니다.
둘, 셋.
저희.